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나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다리 찢기 시간으로 첫 번째 시간 함께 해보실 거예요. 우선 오른다리 오른쪽으로 펴고 왼다리 접어 오른쪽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 반복해주세요. 네, 옆에서 봤을 때는 골반을 앞뒤로 굴려준다는 느낌. 삐그덕 삐그덕하고 굳어져 있던 내 골반 연결 부위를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자, 거기서 오른 발끝 당겼다가 다시 밀어내며 발목도 근육을 풀어내세요. 특히 발이 잘 삐끗하거나 잘 넘어지는 분들은 꼭 이 동작을 평상시에도 해주세요. 그대로 상체 오른다리 위로 엎드려 옆구리 왼쪽을 늘려볼게요. 체중을 실어서 쭉 핀 오른다리에 다리 뒤쪽 안쪽을 가볍게 더 늘려주세요. 다시 위로. 자, 이제 다리 반대로 해서 왼쪽 다리 펴고 엉덩이 왼쪽 들었다 내렸다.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안 골반을 앞뒤로 흔들흔들. 자, 이제 왼발을 flex, 뾰족하게 포인, 당기고 찌르고 다시 꺾었다가 찌르고 꺾었다 찔러요. 자, 그 상태에서 꺾은 왼발 향해 옆구리 내려가. 상체 무게를 왼다리에 더 실어주실게요. 다시 제자리. 이제 발바닥끼리 붙인 나비 자세로 엉덩이 한쪽씩 들썩 들썩 체중을 한쪽 엉덩이로 이동시켜주면서 흔들어주세요. 자, 그대로 오른손바닥 오른 무릎을 밀어 상체도 오른쪽으로 비틀어요. 지그시 무릎을 눌러주는 힘. 다시 손 바꿔 왼손으로 왼무릎. 자, 그 위로 상체 아래 내려가실 거예요. 자, 턱은 너무 앞으로 치켜들지 않게 턱 당기고 양쪽 무릎을 바닥에 누르는 힘 주면서 지그시. 좋아요.
시원해지는 안벅지. 자, 그대로 상체 올라갑니다. 네, 우리 두 다리를 한쪽으로 쭉 펴고 앉아볼게요. 왼발 바닥을 오른 허벅지 안쪽에 붙이고 오른발 flex 당겨 만세. 그대로 오른 다리 위에 배를 대고 엎드려요. 안 닿으시면 두 손은 무릎이나 종아리에 두고 손이 많이 닿는 것보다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척추가 완만한 직선을 이루도록 내려가세요. 허리만 동그랗게 꺾이지 않도록. 네, 우리 허벅지 앞쪽 힘 조여서 무릎 뒤쪽을 조금 더 바닥에 눌러보세요. 시원하거나 찌릿찌릿한 느낌. 자, 이제는 안으로 접었던 왼무릎을 바깥쪽으로 접어서 다리 사이 니은자를 만들고 그 사이로 상체를 가볍게 내려가세요. 마찬가지 허리가 숙여지지 않게 펴주고요. 이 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데까지만 앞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네, 좋아요. 왼쪽 엉덩이를 더 바닥으로 눌러주고요. 쭉 펴는 오른다리는 계속해서 다리 뒤쪽 가볍게 스트레칭 되고 있어요. 접어놓은 왼쪽 다리, 접혀있는 주름 생긴 팬티라인, 고관절 부분도 쓰여지고요. 유연성은 좋은데 골반 주변 고관절 관절들이 뻣뻣하거나 조금 힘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고관절을 이용해서 힘을 쓰는 동작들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다리 바꿔서 이제 오른 발바닥 왼다리의 허벅지 안쪽 왼발 flex 만세한 상체 내려갑니다. 손은 가볍게 다리 위에 얹으셔도 되고요. 허리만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등허리를 계속해서 펼쳐주세요. 네, 이마 가슴보다 뱃살이 먼저 허벅지에 닿을 수 있도록 제자리 올라가. 이제 오른다리 무릎을 바깥쪽으로 구부려 보낼게요. 자, 다리 사이는 직각으로 벌려져 있고요. 그 사이로 상체 가볍게 내려가 허리를 최대한 일직선 둥글게 말리지 않게 해주세요. 좋아요. 골반이 짝짝이로 돌아가 있거나 틀어짐이 있으면 양쪽을 비교해서 엉덩이가 더 많이 뜨거나 더 고관절이 찝히는 느낌, 불편한 느낌이 올 수 있어요. 안 되는 쪽 방향을 기억하시고 좀 더 긴 시간 동안 유지하거나 매일매일 반복해보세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불편한 느낌이 계속해서 느껴지거나 평상시 쓰지 않았던 근육을 자극하다 보니까 더 싫은 느낌이 드실 수는 있어요. 꾸준히 일주일만 해보셔도 다리도 굉장히 가벼워질 거예요. 이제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발가락을 잡아 등 동그랗게 다시 S라인, 알파벳 C컬, S, 다리는 쭉 펴고 팔꿈치도 펴 있어요. 자, 이제 등허리를 펴는 상태에서 조금 더 깊게 상체를 다리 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마찬가지죠? 많이 숙이는 것보다는 내 다리 뒤가 가장 시원한 데까지만 내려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무리하지 않게. 숨은 참지만 말고 내가 원래 하던 편한 호흡이라도 좋으니까 계속해서 숨을 멈추지 마세요. 자, 이제 오른 다리를 앞쪽에 기역, 왼다리를 뒤로 일자로 뻗어내고 가볍게 엉덩이 들썩들썩 체중을 오른쪽 엉덩이에 실어주는 거예요. 네, 들썩들썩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오른쪽 엉덩이에 더 무게가 실리고 거기서 상체 앞으로 숙여 팔꿈치를 니은으로 바닥에 대세요. 이때도 펴진 다리보다 오른쪽 엉덩이로 묵직하게 체중을 실어보고 최대한 오른 다리는 기역 모양을 유지할 수 있게 구부리시는 게 좋고요. 아주 엉덩이 근육이 유연하실수록 양팔을 그냥 앞으로 쭉 펴서 상체도 완전히 바닥에 닿을 듯 엎드려도 좋아요.
그대로 손바닥 밀어 다리를 반대로 바꿔볼게요. 자, 뒤로 쭉 오른다리를 뻗어내고 왼다리 기역자에서 엉덩이 들썩. 저는 왼쪽 엉덩이 근육이 더 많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상태라 항상 왼쪽 엉덩이가 더 아프고 자세도 정확하게 잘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왼쪽 엉덩이를 풀 때 조금 더 힘들지만 더 오랜 시간에 버텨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최대한 바른 자세를 맞추려고 의식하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천천히 상체 일으키고, 자, 우리 기어가는 네 발 자세에서 내쉴 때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지그시 앉았다. 다시 원위치, 둘, 뒤로 보내면서 뒤꿈치에 앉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꾹. 그래야 허리가 과하게 S자로 꺾이지 않겠죠. 엉덩이를 뒤로 그리고 아래로 누르세요. 발뒤꿈치에 엉덩이를 눌러주듯이. 네, 좋아요. 그대로 발뒤꿈치로 땅바닥을 눌러 꼬리뼈 엉덩이를 천장으로 삼각형. 시선은 내 발등 보면서 명치와 가슴도 바닥으로 함께 눌러 내리세요. 뒷다리가 가장 시원해지는 순간이에요. 우리 하루 종일 앉아서 근무하고 서서 계신 분들은 뒷벅지 근육도 굉장히 짧아지기 때문에 꼭 해보세요. 자, 오른다리 크게 성큰분의 기역자, 왼다리는 쭉 펴놓고 엉덩이 왼쪽이 만져봐도 단단하고, 그렇게 돼야 왼다리의 골반 앞쪽이 스트레칭 돼요. 팬티라인 앞쪽이 쫙 펴진 느낌. 거기서 발뒤꿈치도 까딱까딱 앞뒤로 움직여보세요. 자, 오른발 뒤로 보내서 다시 한번 엉덩이 들었다. 왼발 앞으로 쾅. 오른다리 쭉 펴. 이번에 오른쪽 엉덩이를 꽉 조여주세요. 그래야 오른쪽 앞벅지랑 고관절 앞쪽이 쫙 펴지면서 당기는 느낌. 뒤꿈치도 흔들.
그대로 땅에 무릎 대고 엉덩이 뒤로 보내. 자, 쭉 펴지는 왼다리를 만들어 발바닥도 뜨지 않게 붙여보세요. 그러면 왼다리에 발등 부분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올 거예요. 발목과 발등도 많이 굳어지기 쉬운 부위죠. 자, 이제 발 바꿔 오른다리 앞으로 멀리 보내 엉덩이를 오리궁뎅이처럼 뒤로 보내주시고요. 왼다리 앞벅지가 아프신 분은 다리를 앞뒤 간격 더 넓게 벌리셔야 돼요. 자, 오른 발바닥으로 땅바닥 꽉 눌러주세요. 발등 근육이 당기는 느낌. 그대로 상체 일으켜주시면 돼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다리 찢기 1탄 이렇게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 다리 찢기 4주 완성 시작해볼게요. 안녕.